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을 보시는 분들, 어? 나도 탈모 아닌가? 괜한 걱정에 밤잠 설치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요. 모발과 모낭의 개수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머리 숱의 차이는 날 수밖에 없으니까 오늘은 간단하게 자가로 내가 탈모인지 아닌지를 진단해 볼 수 있는 문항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탈모 자가진단 문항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몇 개나 해당되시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첫 번째, 이마가 점점 넓어지는 느낌이다. 가늘고 힘없는 머리가 많이 빠진다. 하루에 80개 이상 모발이 빠진다. 비듬이 많아지거나 두피가 가렵다. 모발이 가늘고 부드러워진다. 두피를 눌러보면 가벼운 통증이 느껴진다. 앞머리와 뒷머리의 굵기 차이가 많이 난다. 몸의 털이 갑자기 굵어진다. 이마와 정수리 부분이 유난히 번들거린다. 두피의 피지량이 갑자기 늘어난 것 같다. 여러분 어떠세요? 해당되는 문항이 많으셨는지 궁금한데요. 혹시 탈모가 의심되고 있는 상황이시라면 저와 함께 탈모 예방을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건강한 습관으로 모발을 잘 관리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알찬 정보로 찾아올 테니까요. 다음 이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